지금부터 코로나십구 관련 김명섭 경상남도 대변인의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예, 구월 사일 경상남도 코로나십구 관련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십칠 시 이후 도내 신규 확진자 여덟 명이 발생했습니다. 어, 여덟 명 모두 지역 감염자입니다. 어제 저녁 두 명이 확진되었고 오늘 오전 여섯 명이 추가로 확진되었습니다. 확진자 발생 일자로 보면 어제가 총 삼 명, 어, 구월 사일인 오늘 확진자는 현재까지 여섯 명입니다. 지역별로 분류하면 창원시가 다섯 명, 진주시 한 명, 밀양시 한 명, 의령군 한 명입니다. 신규 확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남 이백삼십, 이백사십삼 번부터 경남 이백오십 번까지 신규 확진자 여덟 명에 대한 동선과 역학조사 결과입니다. 경남 이백사십삼 번, 이백사십사 번, 이백사십칠 번, 이백사십팔 번 네 명의 확진자는 모두 지난 팔월 이십구일 대구시 건강식품 판매 모임에 참석했던 분들입니다. 경남 이백사십삼 번과 이백사십사 번은 어제 오전 확진된 경남 이백사십이 번과 함께 대구 건강식품 판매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어, 따로 경남 이백사십칠 번과 이백사십팔 번은, 어, 둘이 서로 가족관계이고 이백사십이, 이백사십삼, 이백사십사와 따로 대구 건강식품 판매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어, 오늘 확진된 네 명 모두 현재까지 건강상의 특이사항은 없고 모두 마산의료원에 입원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대구 건강식품 판매 모임에 참석한 전체 현장 인원은 총 이십육 명으로 파악됩니다. 그중 경남 도민은 다섯 명이 참석했고 어제 확진자를 포함해 모두 다섯 명 모두가 확진이 되었습니다. 경남 이백사십오 번 확진자는 의령군에 거주하, 거주하는 도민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구일과 삼십일 자택에서 가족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 가족 모임에 참석한 가족 한 명이 어제 부산에서 확진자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부산 삼백십삼 번 확진자입니다. 부산 삼백십삼 번 확진자는, 어, 부산 오피스텔 관련 확진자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당시 모임에 참석한 가족은 모두 열 명입니다만, 어, 이백사십오 번 의령에 거주하는 한 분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타시도 거주자입니다. 가족 모임에 참가한 부산 삼백십삼 번의 접촉자로 분류돼서 해당 거주지 방역 당국에서 모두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파악된 경남 이백사십오 번의 도내 접촉자는 마을 경로당에서 접촉한, 어, 이십 명과 지인 두 명으로 총 스물두 명입니다. 우리도 방역당국은 경로당 접촉자를 포함해 마을 주민 칠십삼 명에 대해 전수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는 나오는 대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경남 이백사십육 번 확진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남 이백사십육 번 확진자는 창원시 거주자로 지난달 해외에서 입국한 가족을 인천공항에서 경주까지 차량으로 태워주었습니다. 거주시에 거주하는 이 가족은 지난달 삼십일 일 확진이 되었고 이백사십육 번은 자가격리 중이었다가 어제 증상이 나타나 검사를 받았고 오늘 새벽 양성으로 판정되었습니다. 현재까지 동선과 접촉자는 파악 중에 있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접촉자는 가족 한 명이고 그 가족은 검사 결과 음성입니다. 경남 이백사십구 번 확진자는 창원시 거주자로 경남 이백십칠 번에게서 감염되었던 경남 이백삼십 번의 접촉자입니다. 자가격리 기간 중에 증상이 나타나 어제 검사를 실시했고 오늘 새벽 양성으로 판정됐습니다. 자가격리 중이어서 동선과 접촉자는 없습니다. 경남 이백오십 번 확진자는 진주시 거주자입니다. 지난달 이십일 일 확진되었던 경남 백팔십일 번의 가족이고 함께 광명 생명수 치유센터 프로그램에 참가했습니다. 어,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시 치유센터는 광복절 광화문 집회에 참석했던 목사와 그 치유센터에서 접촉했던 것으로, 어, 확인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을 마치고 돌아온 팔월 이십일 이후부터 자가격리 중이었다가 격리 해제를 위한 검사에서 양성으로 판정되었습니다. 접촉자는 함께 격리 중이던 가족 한 명인데 가족은 검사 결과 음성입니다. 어제 십칠 시 이후 확진된 여덟 명에 대해서 살펴보면 대구 건강식품 판매 모임 참석자가 네 명이고 광화문 광복절 집회 참석자의 접촉자가 두 명, 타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가 두 명입니다. 다음은 서울 사랑제일교회와 광화문 집회 참석자 명단에 대한 조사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우리 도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로부터 사랑제일교회 열네 명의 십, 열네 명의 삼 차 추가 명단을 받았습니다. 이 중 두 명은 이미 검사를 받았던 사람이고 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 열두 명 가운데 소재를 파악 중인 사람이 다섯 명, 현재 본인은 방문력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일곱 명입니다. 우리 도는 열두 명에 대해 경찰에 지피에스 위치 기록을 요청을 하고, 어, 소재 파악과 또 방문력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광화문 집회 참석자 이 차 명단 중 아직까지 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 열네 명입니다. 경찰과 함께 검사 독려와 소재 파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다음 주 내일이면 주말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격상 이후에 도내 교회 등 종교시설을 통한 확진자는 아직까지 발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번 주말 예배 등을 맞이해 다시 한번 종교계에 간곡히 당부, 당부드립니다. 가급적 비대면 예배로 전환해 주시고 불가피하게 현장 예배를 해야 할 경우에는 꼭 오십 인 미만으로 실시하셔야 합니다. 다만 실시하시더라도 마스크 쓰기, 발열 체크, 출입자 명부 확인, 이 미터 이상 뛰어앉기, 합창 금지 등 핵심 방역 수칙을 반드시 지켜주셔야 합니다. 예배를 제외한 대면 모임이나 행사, 실-, 식사 등은 일절 금지됩니다. 이 부분은 교회를 비롯한 불교와 원불교, 천주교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 도는 경찰과 시군, 공무원들이 함께 주말 종교시설에 대한 방역수칙을 잘 준수하실 수 있도록 안내하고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코로나십구를 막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방역수칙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도내에서 다섯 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대구 건강식품 판매 모임 장소는 지하 일 층에 밀폐된 공간이었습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을 경우 감염의 가능성이 매우 높은 곳이었습니다. 도민 여러분들께서는 밀접한 접촉이 일어나는 곳, 밀폐된 공간은, 어, 당분간 방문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번 주 들어 다소, 다소 수그러들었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하루 이틀 사이에 다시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주말을 맞이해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에 따른 방역수칙을 꼭 지켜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최대한 집에 머물러 주시고 각종 모임과 행사 등은 자제해 주십시오. 마스크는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강력한 백신입니다. 마스크 착용 시에는 올바른 착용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코와 입을 완전히 가리고 손으로 마스크를 만지지 않도록, 어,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지난 이월과 삼월 코로나십구를 극복해낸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의 배려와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이 위기를 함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